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보약 같은 종목 소개시켜드리러 온 주식산삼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에 우리가 알아볼 종목은 삼천당제약입니다. 자, 일단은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역시나 공개해드리고 나서 결국에는 상승폭을 키워가면서 오늘 현재 시점에서 장중 몇 퍼센트가 올랐습니까? 자, 오늘 장중 십사 퍼센트 급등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또 기분 좋게 수익 안겨드렸습니다. 자, 수익 나신 분들 수익 축하드리고요. 이 종목 제가 언제 여러분들에게 공개했는지는 잠시 뒤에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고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오늘도 제이의 삼천당제약 될 수 있는 후속주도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영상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더불어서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참고해 주시고요. 자, 일단은 삼천당 제약이 좀 전에도 얘기를 드렸던 것처럼 고개를 들어주면서 오늘 장중 십 퍼센트 넘는 급등세 형성되면서 결국에는 우리가 원했던 고점권, 즉 전고점 이십사만 원을 가뿐히 돌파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이 종목이 이렇게 움직이게 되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가 또 어떠한 부분들을 체크를 해야 되는지 좀 하나하나씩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삼천당 제약이 이제 소위 말해가지고 지난 칠월달 형성된 고점권을 돌파를 했고요. 조금 더 차트를 크게 본다라면은 지금 어떻습니까? 신고점을 기록을 해주는 모습들이 연출이 되었다라는 거죠. 자, 전체적인 추세의 모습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일단은 추가적인 연속성 흐름들이 이어지는지 여부가 관건일 것 같아요. 일단은 뭐 긍정적인 부분들이 있다라면은 보시는 것처럼 추세의 흐름이 계속해서 우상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적어도 최소한 추세가 꺾이지 않는 이상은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냐라고 본다면 저는 충분히 삼십만 원도 어, 불가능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오늘 이후에 추가적인 흐름이 얼마나 이어지는지가 어, 중요하겠지만은 적어도 현재 시점에서 이때보다는 거래량이 많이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그죠? 거래량도 그렇고 거래 대금도 그렇고 이때랑 비교하게 됐을 때 많이 나오지도 않았어요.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추가 상승 여력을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현재 기대를 보고 있는 사람들은 얼마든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조금 부각을 해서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일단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이 기업이 왜 이렇게 움직였는지를 좀 간단하게 체크를 해봤더니 이러한 부분들이 지금 현재 시점에서 삼천당 제약의 상승을 만들어주고 있는 요인이지 않나라고 우리는 조금 판단해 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가장 첫 번째로 체크해야 될 부분들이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십삼 조 아일리아 시밀러.
자, 이 부분들은 우리가 어떠한 모습들을 조금 체크를 해야 되는지 본다라면은 일단은 현재 시점에서 이러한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아일리아 시밀러에 대한 특허 전쟁이 무려 십삼 조라고 해요. 자, 그러면 이제 아일리아 시밀러가 뭐고 K제약바이오에서는 왜 이 부분들을 주목을 해야 될 것이냐라고 바라볼 수가 있는데, 지금 현재 시점에서 이 부분들을 보기 전에 오늘 어떠한 부분들을 좀 체크해 봐야 되냐면은 알테오젠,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의 급등입니다. 마찬가지로 알테오젠도 지금 어때요? 신고점을 기록을 했습니다. 일단은 보시는 것처럼 전고점을 돌파를 하면서 신고점을 기록을 했어요. 장중한때 십육 퍼센트까지 올라왔다가 아쉽게 지금 현재 눌리긴 했습니다만은 전체적으로 지금 어때요? 알테오젠이 상당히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왜 알테오젠을 우리가 알아야 되냐면은 사실상 지금 좀 전에도 얘기를 드렸던 이 삼천당 제약도 그렇고 이 알테오젠도 그렇고 상승을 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여력의 섹터가 뭐냐면은 바로 이 바이오시밀러라는 바이오시밀러라는 부분들의 연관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알테오젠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바이오시밀러에 대한 부분들로 지금 삼천당제약과 알테오젠이 함께 묶여 있어요. 그리고 좀 전에 얘기를 드렸듯이 이 십삼 조, 이 십삼 조 아일리아 시밀러 특허 전쟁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알테오젠과 삼천당제약이 편입이 되어 있다라는 거죠. 글로벌 블록버스터 약물일 아일리아, 성분명 애플리버셉트라고 불리우는 이 바이오시밀러의 특허 소송이 지속되고 있는데 국내 기업들의 향후 전략을 어떻게 취할 것인지가 일단은 뉴스로 부각이 됐어요. 물론 이 부분들 나온 지 조금 됐습니다. 일주일이 넘었지, 한 십 일 정도 됐는데 그 과정에서 전체적으로 이 아일리아에 대한 매출액이 무려 십삼 조라고 합니다. 즉 십삼 조 시장의 현재 시점에서 뭐가 나오고 있습니까? 우리나라 K바이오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 부각이 될 수가 있다라는 점이에요. 왜? 매출 자체가 워낙 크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삼천당 제약 등의 아일리아 바이오시, 바이오시밀러 개발에 성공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분위기가 이어지게 된다라면은 충분히 삼천당 제약과 알테오젠에 대한 상승 여력이 충분히 만들어질 수 있는 포지션들이 연출될 수가 있다는 거야. 여기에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때요? 알테오젠도 있죠. 알테오젠, 삼천당제약, 삼성바이오에피스 등등 일단은 여러분들이 알아줄 법한 제약바이오 섹터, 그 중에서 이 바이오시밀러의 소위 말하는 대장주격이라고 보여지고 있는 이러한 기업들이 지금 기대감을 만들어줄 만한 이러한 포지션들이 형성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오늘 단기적으로 소위 말해서 이 알테오젠이 급등세를 보여주게 된 가장 큰 이유를 체크해 본다라면은 일단 어떠한 부분들이 있냐면은 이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이 키트루다. 키트루다에 대한 미국 에프디에이 허가가 나오면서 제약바이오주가 부각이 되기 시작을 했고, 그 과정에서 알테오젠이 급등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증권사에서도 지금 제약바이오주들을 계속해서 주목을 해야 된다라는 증권가 의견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보시는 것처럼 지금 제약바이오 섹터에 대한 긍정적인 시그널들이 만들어지고 있는 사유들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은 지금 현재 수급이 조금씩 들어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수급이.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데 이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과정에서 뭐가 형성이 되고 있냐? 금리 인하가 지금 현재 단행이 되면서 그 과정에서 지금 긍정적으로 지금 비춰주고 있는 부분들 중에 하나가 바로 제약바이오라는 거예요. 근데 그 과정에서 지금 현재 이 키트루다, 이 에프디에이가 승인이 됐다라는 소식과 함께 지금 뭐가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말씀드렸던 알테오젠의 급등이 나오기 시작을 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드렸던 것처럼 삼천당 제약을 비롯한 바이오시밀러, 특히나 그 중에서 알테오젠이라든지 삼천, 삼천당 제약, 그리고 제가 예전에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였죠. 엘엔씨바이오, 이렇게 움직임을 보여주는 모습들이 연출되긴 했습니다. 물론 아직은 부족하지만 현재 시점에서 어느 정도 기대감을 형성해 줄 수 있는 모멘텀들이 지금 현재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음을 확인해 볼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드렸듯이 삼천당제약 충분히 삼십만 원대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여력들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여기에다가 이제 수급적인 측면들, 여기에도 제가 적어놨지만은 외인들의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인들의 수급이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전반적으로 기대감을 만들어주고 있는 포지션들이 형성이 되고 있구나 라는 점들을 우리는 지속적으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다. 이렇게 저는 얘기를 드리고자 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여러분들에게 항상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 내용 중에 한 가지 뭡니까? 결국에 수급은 돌고 돌아요. 아시는 것처럼 요즘에는 지속적으로 구월 달에 흐름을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조선주들, 즉 조선기자재 얘네들이 급등을 했고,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뭐가 급등을 했습니까? 로봇주들이 급등을 했습니다. 그쵸? 그리고 또 뭐가 오르기 시작을 해요. 바로 반도체입니다. 그죠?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바이오로 이렇게 흘러가게 돼요.
그 말은 뭐예요? 어차피 시장이 이렇게 올라간다고 해서 모든 종목 섹터들이 다 이렇게 올라가는 건 아니에요. 그 과정에서 분명히 주도주 업종과 섹터는 존재하기 마련인데 그 과정에서 어떠한 종목군들을 우리가 제대로 공략을 해야 되는지 여부가 사실상 어떻게 보면은 중요한 숙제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도 항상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 종목군들을 여러분들이 좀 관심 있게 지켜보신다면은 얼마든지 좋은 결과물 만들어낼 수 있는 포지션들 형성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에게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언제 말씀을 드렸냐? 삼천당 제약은 제가 구월 둘째 주부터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드렸어요. 실질적으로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제가 이 종목을 언제부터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드렸냐면은 바로 이때입니다. 이때. 삼천당제약. 자, 이십일만 원일 때부터 여러분들에게 잡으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보이시죠? 이십일만 원대. 이십일만 원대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서 여기까지 보셔야 된다. 최하. 최하 이십사만 오천 원 자리까지 보셔야 된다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이십일만 천 원일 때. 근데 지금 얼마까지 올랐습니까? 얼마까지 올랐어요? 이십오만 구천 원까지 올랐어요. 자, 단순하게 이십오만 구천 원 나누기 이십일만 천 원 해보세요. 몇 퍼센트 수익이 났는지. 이십 퍼센트 수익 났잖아요. 제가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그냥 혼자 하셔서 여러분들의 능력이 특출나서 수익을 챙기실 수가 있다면은 안 따라오셔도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도움 받고 싶으시면은 저희가 이렇게 올려드리는 영상 제발 좀 보셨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어떠한 종목군들이 움직이는지 그리고 거기에 대한 후속 종목군들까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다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잖아요. 그리고 그 결과물을 보시라는 거예요. 이십일만 천 원짜리면 언제였냐면 이때입니다. 이때. 이때예요. 이때. 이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구월 십일 날. 여전히 부족하지만 충분히 얘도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강조해 드렸잖아요. 그리고 결과물 보시라는 거예요. 무거운 종목이지만 갈 수 있는 종목은 충분히 얼마든지 간다라는 거예요. 자, 중요한 건 뭡니까? 자, 삼천당 제약이 이제 올라갔기 때문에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충분히 저는 얼마까지도 삼십만 원까지도 가능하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여러분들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은 여전히 계속해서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요. 관심 있게 지켜보시는 분들이라면 이제 여기만 중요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단기적으로는 분명 여기죠. 전고점, 매물대 저항 구간, 즉 이십사만 원 전후 자리를 이탈하는지 이탈하지 않는지 이것만 생각해 주세요.
그리고 더불어서 삼천당제약 같은 종목군들 나도 내 계좌에 내 포트에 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항상 강조해 드리는 것처럼 뭐 하시면 돼요? 그냥 저희 따라오십시오. 저희. 저희 따라오셔가지고 그냥 공일공 팔일삼이 칠칠육오로 하나만 보내주세요. 뭐 문자 하나. 문자 폭등이든 소통이든 바이오든 여러분들 매매 성향에 맞게끔 보내주시면 저희가 여러분들의 매매 성향에 맞게 강력 추천주 원하시면은 거기에 맞춰서 대응해 드릴 거고, 무료 소통방 오시면은 저희가 이러한 종목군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제가 영상을 녹화를 하는 종목군들, 그리고 그 과정에서 후속주들에 대해서는 제가 항상 가장 먼저 공개하는 데가 어디라고 했어요? 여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미 제가 말씀을 드렸던 내용들은 다 어디에 나와 있으니까, 다 유튜브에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다 보시면은 제가 거짓말을 하는지 안 하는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다만 중요한 건 이 종목군들이 움직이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소위 말해가지고 먼저 잡을 수 있는 종목군들의 포지션들을 여러분들이 좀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려운 거 없습니다. 그냥 문자 하나만 보내주세요. 공일공 팔일삼 칠칠육오로 보내주시면 삼천당제약 같은 종목 여러분들 계좌 포트에 담으시게끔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제이의 삼천당제약이 될 만한 종목군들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한다면 저는 사실 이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다시 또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요. 아시겠지만은 지투지바이오와 저는 뗄래야 뗄 수가 없는 종목입니다. 제가 이때부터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십오만 원대. 십오만 원대부터 말씀을 드렸고, 여러분들에게 이거는 충분히 삼십만 원까지도 갈 거라고 여러분들에게 강조해드리고 싶어요. 자, 실질적으로 지난 금요일날 이십사만 원까지 갔다가 지금 눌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아래꼬리를 달아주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관심 가지고 보셔야 된다고 생각해요. 어디까지? 삼십만 원까지. 자, 만약에 지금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공략을 하신다. 단순하게 따졌을 때 지금 현재 이십일만 팔천 원짜리인데 그냥 이십이만 원으로 잡고 봅시다. 자, 우리가 삼십만 원을 목표로 갑니다. 그죠? 자, 이십이만 원에 잡았다고 쳐봐요. 자, 여러분들 삼십육 퍼센트 수익 나는 거예요. 삼십육 퍼센트 수익 날 때까지 저는 이 지투지 바이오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근데 사실 이 종목 저희가 얼마부터 여러분들에게 얘기 드렸다고 했죠? 십오만 원이에요. 자, 이십사만 이천오백 원까지 올라갔던 종목이 저희가 십오만 원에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렸어요. 이미 육십 퍼센트 수익 챙겨드렸는데 여기에서 만족 못한다고요. 백 퍼센트 올라가는 그날까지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 종목 끝까지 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지투지 바이오 관심 없으셨던 분들도 한번 관심 있게 보셨으면 좋겠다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역시나 이 지투지 바이오에 대한 추가적인 변동성, 움직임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문자 하나만 꼭 남겨주셨으면 감사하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